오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육 절, 제목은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입니다. 세상엔 신비로운 것들이 많습니다. 자연적인 신비함도 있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영적인 신비함도 있습니다. 성경에도 다양한 신비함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바울은 그 신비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이방인의 구원과 유대인들의 구원에 관한 말씀입니다. 우리는 지금도 대다수의 유대인들이 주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자신들의 땅에 나셨고 누구보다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근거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여전히 초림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이 기다리는 초림의 메시아는 강력한 제국을 이룰 수 있을 그럴 자일 겁니다. 이천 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엔 로마를 이길 수 있는 메시아를 기대했었기 때문이죠. 그럼 지금은 어떤 제국을 이길 수 있는 메시아를 기대할까요? 현재론 미국이 가장 강력한 나라인데 미국은 제국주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힘을 가진 메시아를 기대하는 것일까요? 저들의 정신세계는 정말로 난해합니다. 어쨌든 아직도 유대인들이 돌아오고 있지 않으니 여전히 그들은 영적으로 우둔한 상태에 있는 것이겠죠. 비록 시간이 이천 년이나 지났지만 말입니다. 그 덕분인지 몰라도 비유대인들은 세계적으로 엄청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우리가 섬기고 있는 우간다만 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한 교회를 통해 그 지역 전체가 떠들썩할 정도이니 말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이 우둔해짐을 통해 이방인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것을 신비함이라고 했습니다. 정상적이라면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복을 받고 그것을 본 이방인들이 시기가 나서 우리도 믿어야지 하는 것인데 말입니다. 정반대가 되었으니 그것이 신비롭겠죠.
그렇지만 때가 되면 유대인들도 크게 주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십육 절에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물론 온 이스라엘이란 문자적으로 모든 이스라엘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가 되면 마치 우리나라처럼 어디든지 교회가 세워지고 누구라도 교회에 나올 수 있는 그런 때가 온다는 것이겠죠. 아직까지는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 사회적으로 고립을 당할 가능성이 높죠. 유대 사회로부터 떨어져 나와야 하고 그들과 함께 공동체를 이루기란 쉽지 않습니다. 그런 모습들이 사라질 때 마치 유대교를 믿는 것처럼 자연스러울 상황이 이스라엘에도 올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유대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애정이나 믿음의 선배들의 특별한 마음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모세나 바울 같은 선배는 자신들의 생명을 걸 정도로 동족 유대인들을 사랑했던 것도 보여주죠. 얼마나 사랑했으면 자신들의 목숨을 담보로 걸 정도일까요? 물론 이것을 단순한 인간적 연민으로만 볼 수 없습니다. 모세나 바울이 남긴 흔적들은 모두가 하나님의 마음을 예표하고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는가를 그들의 마음을 통해 반사시켜 놓으신 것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유대인들을 보면 이러합니다. 이십팔 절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여전히 복음에 마음의 문을 닫은 유대인들은 믿는 자들에게 원수와 같았습니다. 실제로 바울도 그러했었죠. 주님을 몰랐을 땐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는 일에 앞장섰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그들도 선택받음으로 본다면 누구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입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세상 어떤 민족도 하나님의 임재를 친히 목도하지 못했고 말씀에 기록된 그 놀라운 기적들을 체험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특혜 중의 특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러니 그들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팩트요 진실인 것이겠죠. 바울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후회하심이 없다란 말은 신실하다라는 말과 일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이 변하지 않는 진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업그레이드를 시킬 일도 없고 오래된 것이라고 폐간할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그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부르셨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문제가 있을 수 있느냐? 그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때와 시기가 관건일 뿐이죠. 그것도 또한 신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와 주권을 생각하면 우리는 그저 감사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어찌 되었든지 간에 유대인들 덕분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것을 특권으로 착각하지 말고 겸손하고 겸허하게 감사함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신비를 이야기했는데요. 그 신비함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삼십삼 절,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향한 계획이 어떠하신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계획하심은 깊습니다. 믿습니까? 지금도 바닷속의 깊은 곳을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눈에 보이는 세상이지만 가볼 수가 없기 때문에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이 깊음의 신비입니다. 피조물인 인생은 창조주 하나님의 깊음을 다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이 풍성합니다. 아멘입니까? 풍성하다는 것은 많고 크고 넓고 높은 것을 의미합니다. 제가 작년 마지막 주일에 했던 설교가 수가 높고 많으신 주였습니다. 인간이 다 헤아릴 수도 없고 예측할 수도 없는 하나님의 묘수, 그것이 풍성함입니다. 그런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면 우리들의 삶도 풍성해질 줄 믿습니다. 하나를 더 말씀드린다면 하나님의 판단과 그의 길을 우리는 헤아릴 수도 찾을 수도 없다는 겁니다. 세상은 많은 것을 예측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예측할 수 없습니다. 다만 기록된 말씀으로만 알 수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와 급이 다릅니다. 완전히 다른 세계에 계신 분이시죠. 그분께서 우리를 선택하셨고 장차 유대인들도 돌아오게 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선택받은 주의 뜻에 풍성해집시다. 복음 안에서 충만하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을 힘써 누리면서 주의 복음도 힘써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